안녕하십니까. 해피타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쓰리에스 무브먼트 대표주자 K-happyS 진주영 강사입니다. 쓰리에스란 silver가 smart해지는 방법은 smile입니다. 지금 이 시간 spot 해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동작과 말을 따라합니다. 손을 위로, 손을 아래로, 손을 밖으로, 손을 안으로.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제가 하는 동작을 반대로 합니다. 제가 위로 하면 어떻게 해요? 아래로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합니다. 시작! 손을 위로, 손을 아래로, 반대로 하는 겁니다. 손을 밖으로, 손을 안으로. 잘하셨어요. 계속합니다. 제가 하는 동작 반대로 합니다. 손을 위로, 아래로, 손을 밖으로, 안으로. 잘하고 계시죠? 손을 위로, 아래로, 밖으로. 잘하셨습니다. 퀴즈 문제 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남이 울 때 웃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장의사입니다. 다음 퀴즈 문제는 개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개가 무엇일까요? 잘 생각해 봅니다. 네, 무지개였어요. 마지막 퀴즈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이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네, 맞았습니다. 성공입니다. 성공. 지금 이 시간 성공하기 위해서 박장대소 같이 해보겠습니다. 크게 웃고 길게 웃고 온몸으로 다 같이 웃어볼 거예요. 먼저 발을 십 초 동안 구릅니다. 발을 동동동동 구르고 허리 펴고 어깨도 펴고 입은 크게, 눈도 크게, 박수도 크게 온몸으로 십오 초 이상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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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지금 이 시간 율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현빈의 샤방샤방 노래로 전주가 나올 때는 샤방샤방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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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몸속에 있는 나쁜 독소가 밖으로 뱉어지면 서울대 의사 선생님이 병이 치료가 되는데 빠르다고 합니다.
전주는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 동작은 아주 그냥 죽여줘야 할 때는 손을 굴레굴레, 그리고 한쪽 발은 바닥을 꾹꾹 누르면서 이 스트레스가 바닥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꾹꾹 누릅니다. 그리고 날려버립니다. 뭘요? 스트레스를. 첫 번째 동작은 엄지측. 자, 가만히 있어 봅니다. 몇 초 동안 이 엄지측만 하고 있어도 뇌에서 좋은 호르몬이 팍팍 나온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거는 캘리포니아 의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아무것도 말도 안 하고 있어요. 가만히 이 동작만 취하고 있는데. 자, 이제 저를 따라합니다. 내가 최고야. 잘하셨어요. 내가 최고야. 예, 내가 최고죠. 이럴 때 자신감, 자존감이 쑥쑥 올라간답니다. 엄지를 척 하시고 여기서 어깨를 쭉 같이 구령부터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손가락 관절 운동입니다. 손가락을 올려서 눈앞에서 이렇게 움직여서 손가락 관절 운동을 하시고요. 옆에 사람 바라보면서 손가락을 약간 벌리면서 까꿍, 또 옆에 사람 보면서 까꿍 안녕하세요 인사합니다. 네, 손 내리시고요. 다음 동작들은 가사 내용대로 저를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박현빈의 샤방샤방 노래가 나오면 저랑 같이 하겠습니다. 신나게 샤방샤방 샤방샤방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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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발을 꾹꾹 누릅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스트레스가 있으면 날려버립니다. 엄지척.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다른 쪽
한 여자를 찍었지.
손가락 관절 운동입니다.
아름다운 그녀 모습
까꿍 까꿍 아주 섹시하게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모든 것이 반짝반짝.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몸매 섹시하게 아주 그냥 발에 스트레스를 꾹꾹 눌러서 날려버립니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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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방샤방. 아주 그냥 발을 꾹꾹 누릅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날려버립니다. 스트레스를. 엄지척.
모든 게 준비가 돼 잘 나가는 내가
다른 쪽.
한 여자를 찍었지.
손가락 관절 운동입니다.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눈앞에서 깍. 눈이 부십니다. 까꿍. 아주 섹시하게.
너무나 섹시해.
얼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몸매, 모든 것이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몸매 S라인. 아주 그냥 발을 꾹꾹 눌러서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얼굴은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몸매, 모든 것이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잘하셨습니다. 어, 신나시죠? 저희들 복식호흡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허리 펴고 어깨 펴고 코로 숨을 크게 들이쉬고 위가 쉬고 나왔습니다. 잠시 멈췄다가 입으로 내쉽니다. 천천히. 잘하셨습니다. 이런 복식호흡을 하루에 열 번 이상을 하면 우리 건강, 독소 배출에 아주 좋다고 아침마당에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머지 아홉 번은 혼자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웃음의 종류 다섯 가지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웃음 일, 이, 삼, 사, 오 웃음이 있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일. 일하면서 웃는다. 일을 한다는 것은 직장에 가서 꼭 돈을 벌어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숨쉬고 걸어다니고 이렇게 모든 움직이는 게 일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웃어야 된다는 뜻이겠죠. 이왕 웃는 거 크게 같이 한번 박수 치면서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laughs> 잘하셨어요. 따라합니다. 이, 이야기하면서 웃는다. 이야기할 때는 크게 잘못 웃으면 비웃음이 될 수도 있어요. 이때는 조심하시고요. 혹시 부부끼리 이야기할 때 남편이 재미없는 이야기를 해도 아주 재밌다는 표정으로 이때 크게 웃으면 큰일 나요. 액션만 취해줘야 됩니다. 너무 재밌어서 이런 표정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부부 사이에서 시댁에 갔을 때 남편을 아주 하늘같이 높여줘야 돼요. 그러면 시댁에서 와, 우리 아들이 대접받고 사는구나 생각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나면 집에 오면 남편이 설거지 빨래 다 합니다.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입니다. 남자가 말할 때 재미가 없어도 웃어주고 이왕이면 크게 오버해서 해주는 게 지혜로운 일입니다. 저희들 일단 살짝 웃어야 되는데 그래도 크게 재밌다는 듯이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laughs> 아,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어우, 잘하셨어요. 따라합니다. 삼. 상상하면서 웃는다. 상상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릴 때 공부를 못했어요. 그런데 나이 들어서 지금 대학교를 갔어요. 학사모를 썼어요. 너무 기분이 좋죠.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꿈이 이루어졌어요. 오늘 성공한 것처럼 상상하는 거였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돈을 많이 모았어요. 성공했잖아요. 그럴 때 옆에서 뭐라고 그래요? 대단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부럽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런 말을 듣고 있어요. 오늘 성공한 것처럼 상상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크게 웃습니다. 시작! 아! 어우, 잘하셨어요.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성공한 것처럼 상상하는 것. 따라합니다. 사. 사랑하는 마음으로 웃는다. 사랑하면 다 용서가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눈길을 주면서 같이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어! 어!
잘하셨어요. 자, 다섯 번째, 오! 오래 웃는다. 이렇게 좋은 웃음을 오래 웃어야지 짧게 웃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논문에 발표된 것은 십일 점 육 초 이상 웃으라고 되어 있는데 십일 점 육 초 세알리기 힘들어요. 그래서 십오 초라고 그러는데 이 숫자를 기점으로 웃어줘야지 몸속에 있는 나쁜 독소가 나오다가 들어가는 수가 있대요. 그 숫자를 못 넘기면. 그래서 길게 웃어줘야지 나쁜 독소도 나오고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온답니다. 자, 십오 초 이상 저랑 같이 허리 펴고 어깨 펴고 온몸을 흔들면서 하하하. 자, 같이 웃습니다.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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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십오 초 세알리고 있지 마세요. 그냥 저랑 같이 웃으시면 됩니다. 이런 웃음법 처음 들어보셨죠? 예, 유튜브에 이런 거 없습니다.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름을 붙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진주용 웃음. 얼마나 좋아요. 본인들이 만들고 이름을 붙여주고 의미를 부여해주고요. 자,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웃음. 저희들 백설공주 웃음 해보겠습니다. 백설공주가 무엇을 보죠? 거울을 보죠. 거울을 보면서 뭐라고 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바로 나! 이때 크게 웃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거울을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합니다. 시작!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바로 나! 크게 웃습니다. 잘하셨어요. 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설공주 웃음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거울 봅니다. 같이 합니다. 시작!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바로 나! 크게 웃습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자, 오늘의 세 번째 웃음, 이티 웃음을 해보겠습니다. 저 외계인이 이렇게 와서 지구인 소년과 이렇게 만났어요. 이때 손이 만날 때 같이 웃는 겁니다. 저희들 우리 같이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laughs> 반대쪽에서 아! <laughs> 앞으로 아! <laughs> 잘하셨어요. 몇 년 전에 무한도전에서 런닝맨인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끼리 손끝을 마주치는 걸 했는데 이걸 못 마주쳐서 미션을 통과 못한 그런 게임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쉽게 만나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눈을 뜨고 하셔야죠. 눈 감으면 잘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어렵답니다. 인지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이게 안 된답니다. 저희들 한번 다시 웃으면서 이티 웃음 시작. 아. <laughs> 반대쪽에서 아. <laughs> 앞으로 아. <laughs> 잘하셨어요. 다 잘 되시는 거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번째 웃음, 비행기 웃음을 해볼 거예요. 요즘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서 하늘문이 열렸어요. 비행기를 타고 어디에 가고 싶으세요? 예, 제주도, 미국, 내 자녀가 있는 곳 가고 싶죠. 상상을 하세요. 우리가 상상만 해도 진짜로 간 것처럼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나 지금 너무 아파서 못 가겠어 그러시는 분은 옛날에 좋은 사람이랑 함께 갔었던 추억을 생각해 주세요. 그때 너무 좋았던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우리 비행기 웃음을 할 텐데요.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할 때 처음에 웃음소리가 점점점 작다가 크게 올라갔을 때는 비행기 웃음소리가 크게 나다가 다시 착륙할 때는 웃음소리가 작아지는 거예요. 자, 이제 상상을 합니다. 내가 어디에 갈 것인가. 자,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웃음 시작. 아. <laughs> 비행기가 착륙합니다. <laughs> 아, 여행 잘하고 왔어요. 비행기 웃음 한 번 더 해야겠어요. 또 여행 가고 싶어요. 우리가 꼭 비행기를 타서 외국을 가야 여행이 아닙니다. 내 발로 걸어서 다니면 다 여행입니다. 우리나라의 나무들 아름다운 거 보셨죠? 지금 하늘 보셨나요? 하늘 굉장히 지금 아름답습니다. 행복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순간순간에 이 여행을 살아가는 게 여행입니다. 저희들 자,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비행기 탔습니다. 웃음 시작합니다. <laughs> 비행기 착륙합니다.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여행을 잘 다녀왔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웃음은 장군 웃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군 웃음은 손에 계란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배에서 밖으로 손이 올라가면서 나는 장군이다 하고 크게 웃을 겁니다. 이때 자존심, 자존감이 쑥 올라갑니다. 자, 저희들 세 번 같이 할 겁니다. 자, 준비, 시작! 나는 장군이다! <laughs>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장군이다! <laughs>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장군이다! <laughs> 잘하셨어요. 적군들이 다 도망갈 것 같아요. 이렇게 대장이 크게 웃고 있는데 와, 굉장히 많은 그 자원이 있나 보다. 많은 병력이 있나 보다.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게 있나 보다. 기가 눌려서 도망갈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은 아까 했던 샤방샤방 동작 율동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나오면 같이 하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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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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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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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굴레굴레 발을 꾹꾹 누릅니다.
아주 그냥
엄지척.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다른 쪽.
한 여자를 찍었지.
손가락 관절 운동입니다.
아름다운 그녀 모습
눈이 부십니다. 까꿍 까꿍. 너무나 섹시하게 요염하게 하게 얼굴도
너무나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몸매 모든 것이 반짝반짝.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발을 꾹꾹 누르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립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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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발은 꾹꾹 누릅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엄지척.
모든 게 준비가 돼 잘 나가는 내가
다른 쪽.
한 여자를 찍었지.
손가락 관절 운동입니다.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눈이 부십니다. 까꿍. 까꿍. 아주 섹시하게, 너무나 섹시하게 요염하게.
너무나 섹시.
얼굴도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몸매 모든 것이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모든 것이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몸매 S라인, 아주 그냥 스트레스를 날려버립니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주제 복습을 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웃음의 종류 다섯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 했던 일, 이, 삼, 사, 오 웃음만 복습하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해봅니다. 일. 일하면서 웃는다. 항상 웃는다는 뜻이에요. 같이 웃겠습니다. 시작! 잘하셨어요. 이. 이야기하면서 웃는다. 이야기하면서 웃는다는 의미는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호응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나 이야기 잘 듣고 있어. 너무 재미있어. 소통하고 사이좋게 지낸다는 뜻입니다. 특히 부부간에 할 때 더 대화를 하면서 같이 웃어주는 겁니다. 같이 웃습니다. 시작! 아. <laughs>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하냐고 또 질문하시겠죠? 저 평소에 이렇게 합니다. 다음 삼 번. 상상하면서 웃는다. 오늘 성공한 것처럼. 오늘 성공했어요. 너무 기분 좋아요. 자, 같이 상상을 하면서 웃습니다. 시작. 아!
좋습니다. 자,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웃는다. 자, 사람일 수도 있고요, 가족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물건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웃으면 다 해결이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크게 웃습니다. 시작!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오! 오래 웃는다. 다 중요하지만 오래 웃어야 됩니다. 지금 길에 가면 사람들 인상 너무 심각해요. 같이 웃어주고 싶어요. 우리가 먼저 웃어줘요. 그럼 상대방도 같이 웃을 거예요. 오래 같이 웃겠습니다. 숫자 세알리지 마세요. 저랑 같이 오래 웃겠습니다. 시작! 아! 잘하셨어요. 갑자기 웃으시니까 힘드시죠? 네, 잘하셨어요. 우리 해피타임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합니다. 지금까지 쓰리에스 무브먼트 대표주자 K-happyS 진주영 강사였습니다. 다음 금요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